아, 핸드폰 뭐 사지? 고민되네.
핸드폰? 너 원래 못 썼는데.
저 무료폰이요.
그럼 내가 하나 추천해줘?
싸요?
아니, 싼 걸로 추천해줄게.
뭔데요?
홍미노트라고 완전 좋은 거 있어.
홍미노트?
그거 완전 싸고 가성비 장난 아니야.
가성비는
검색해봐. 진짜 너가 만약에 국산폰을 들고 가다가 떨구잖아. 그럼 수리비가 대략 20만원 나와. 근데 홍미노트는 폰값 다 해서 17만원이야. 그냥 아무리 비싸봐야 17만원이야. 그니까 너가
이거 하트스톤 돼요?
되지 당연히. 되게 좋아.
좋다고?
그거 딱 깨지면 바로 하나 새거 사면 돼. 그리고 이제 그 클라우드가 있어가지고 새 걸로 사도 예전 거 그대로 바로 옮겨올 수 있어. 아, 근데 솔직히 그거는 어느 폰을 해도 똑같아요. 근데 홍미노트는 진짜 너가 폰을 별로 안 쓰고 그냥 너무 폰이 오래돼가지고 바꾸고 싶다 하면은 진짜 홍미노트 추천해. 이렇게 괜히 알뜰폰 이런 거 사는 거보다 홍미노트가 가성비는 진짜 최고야. 그냥 그거 네가 원하는 대로 사가지고 아무데나 가가지고 유심칩 꽂으면 바로 쓸 수 있어. 아, 그 농담 아니고 홍미노트 추천할게. 아니면 뭐 나?
형은 못 써요?
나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
<laughs> 뭐야?
아, 나 이번에 처음 써보는 거 같아. 사보고 싶어가지고 노트를 안 써봐가지고 진짜 큰맘 먹고 10년 쓰려고 샀어. 아, 왜? 아, 왜 웃어? 나 원래 홍미노트 썼었어. 아, 진짜야.
확실해요?
어.
얼마 썼는데? 얼마나 썼는데? 얼마나 썼는데?
원래 홍미노트 내가 몇 년 쓰다가 나 옛날에 막 배그 한창 있잖아. 배그 한창 할 때 그때 내가 홍미노트 엄청 전도사였어. 내가 홍미노트 엄청 썼었어.
아, 예, 맞아, 맞아, 맞아.
봤는데 버거 퀸은 있는데 버거 킹은 없다야. 아, 버거 킹 있네. 성.
아이, 솔직히 그 애드립 그거.
아니, 밥.
<laughs>
아이씨. 와, 나 어처구니가 없네 진짜로.
아, 이거 너무, 형 그거 너무 욕심낸 거 아니에요?
야, 봐봐. 봐봐. 봐봐.
아,
아, 이거,
버거 퀸이 있잖아. 버거 퀸. 버거 퀸 있잖아.
아, 형 너무 욕심, 애드립 너무 욕심냈다.
버거 퀸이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버거킹이 없길래. 아, 버거킹이 없는데 버거퀸은 있다. 버거퀸 있잖아. 그러다가 내가 삼성폰 언제 샀냐면은 노트를 처음 써보고 싶어가지고 한 번도 안 써봤거든. 그래서 써보고 싶어가지고 저번에 내가 그 삼성 해가지고 그 독일 갔다 왔었거든?
네.
그때 내가 부탁해가지고 작업제 폰으로 하나 땡겨달라가지고 그때 처음 체험해보려고 샀지.
아하. 그건 얼마예요? 수태는?
아, 이거는 100 얼마 해.
에? 엄청 비싸네?
엄청 비싸.
홍미노트 5개네?
10년 쓰려고 거의 10개야 뭐.
10개, 10개. 10개, 10개.
10개야 10개.
거의 10개. 거의 10개.